안녕하세요. 언덕밑 하얀집입니다. 오늘은 두꺼운 줄에 바이어스 테이프나 원단을 감싸서 파이프 모양으로 입체감을 주는 파이핑 직접 만드는 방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핑 만들기 위한 준비물로는 파이핑 심이 돼줄 두꺼운 실, 파이핑을 싸줄 원단, 그리고 노루발이 필요해요. 노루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지퍼용 왼쪽 외노루발. 이 노루발이 파이핑을 만들 때도 그렇지만 파이핑을 달아줄 때도 정말 유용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업용이기는 한데 가정용도 지퍼용 외노루발이 따로 시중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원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두껍거나 바느질이 까다롭지만 않다면 재질에 크게 제약을 두지 않으니까 원하는 색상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두꺼운 실 같은 경우 옷에 이물감 없이 사용하는 용도로 면사를 사용할 건데 인터넷에서 구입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동네 큰 문구점에서 3mm 굵기에 40m짜리 면사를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길이가 꽤 길어서 하나만 구비해놔도 제법 많은 양의 파이핑을 만들 수 있는데 색상은 개인적으로 원단이 얇아서 비칠 경우를 대비해 흰색으로 준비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외에 소품에 좀 더 힘있게 파이핑을 달아주고 싶은 분들은 두꺼운 실 대신 스트링끈을 사용해 주셔도 좋으니까 참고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파이핑 둘러줄 원단은 파이핑 심에서부터 끝선까지 재봉하기 수월하도록 시접 1cm로 작업을 해줄 건데, 파이핑 원단 사이즈 가늠하시는 방법은 원단의 한쪽 옆선 미미선에 파이핑 심이 될 두꺼운 끈을 넣어서 펜으로 직접 아래쪽에 딱 맞닿는 양쪽 아랫선에 표시를 해놔주세요. 이때 색이 번지는 수용성 펜 말고 볼펜 등으로 작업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려놔 주시면 요 둘레가 나오죠. 그럼 둘레 사이즈를 먼저 재주세요. 저는 0.7cm 정도 나와요. 그러면 0.7cm에 양쪽 시접 1cm씩 포함해서 총 2.7cm로 원단 폭을 재단을 해주면 되는데, 이 방법이 다소 좀 단순해 보이기는 하지만 각자 사용하는 이 심의 사이즈나 원단 두께에 따라서도 지금 이 둘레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이 방법으로 하는 게 그나마 가장 효과적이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원단을 재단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접어놓은 상태에서 재단을 좀 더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가위로 재단하는 것보다는 로터리 칼 등을 이용해서 좀 더 정확하게 재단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니까 참고해서 재단 정확하게 반듯하게 사이즈 맞게 해주세요.
재단하고 난 후에는 겉면을 양쪽에 표시를 해놔주세요. 양쪽 끝선에 얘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상태에서 재봉하기에 앞서 실 색상은 윗실, 밑실 모두 원단과 같은 색상으로 맞춰주시고요. 사용량이 많아서 원단을 연장해서 좀 더 길게 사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단을 먼저 연장을 하고 난 후에 이 다음 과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 연장해 주실 때에는 겉과 겉이 서로 마주보게 이렇게 직각으로 포개준 상태에서 각 모서리 부분을 서로 마주보게 해서 사선으로 박음질해서 먼저 이어줄게요. 한 0.5cm만 남기고 커팅해 주시고, 그리고 안쪽에 시접은 가름솔로 펼쳐주세요. 자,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로 해서 쭉 연장할 길이가 많은 경우에는 미리 연결을 해놓고 난 다음에 이 다음 과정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파이핑을 감싸줄 건데, 자, 파이핑 심이 될 두꺼운 실을 이 원단 안쪽 부분에 이렇게 대주시고, 그리고 반 접어주세요. 반 접어서 양쪽 끝선만 딱 맞게끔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노루발 교체해 주시고 외노루발로 교체해 주시고, 바늘 땀수는 한 5 정도로 제일 넓게 해주시고, 시작과 끝은 되돌아받기 안 하셔도 돼요. 자, 안감 쪽에 심 넣어놓고 반 접어준 상태에서 자, 이제 그냥 쭉 박음질 해주시면 되는데, 처음 시작점은 이 심 가까이 박음질해서 심이 빠지지 않게끔 최대한 심 가까이 한 세네 땀 정도는 그렇게 심 가까이 갈게요. 처음에 이렇게 잘 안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심하고 원단을 같이 위쪽으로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세네 땀 빼주시면은 잘 빠져요. 자, 이렇게 해서 세네 땀 정도 조금 더 최대한 이 심에 가깝게 박음질 해주고 난 후에는 이 다음부터는 조금 느슨하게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심보다는 너무 바짝 박음질 하진 않고 조금 바깥쪽으로, 그리고 요 끝선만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 요 앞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너무 바짝 박음질 하시면 나중에 원단 사이에 끼워서 파이핑 달아줄 때 지금 이 박음선이 원단 밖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살짝 여유 있게 박음질 해놓는 게 좋아요. 요쪽은 조금 느슨하게 해주시고 요 끝쪽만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쭉 박음질 해주세요. 자, 처음에 조금 바짝 해준 부분, 그리고 살짝 요 부분을 여유 있게 공간을 조금 여유를 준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바느질하면 여기 연결됐던 부분 자연스럽게 이쪽도 연장했던 부분이 자, 이렇게 나중에 보여지겠죠? 그다지 표가 많이 안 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박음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용하고 남은 파이핑이나 미리 여유있게 만들어둔 파이핑은 대충 접어서 고무줄로 묶어서 보관하기도 하는데, 이보다는 집에서 쓰고 남은 휴지심을 반 잘라서 파이핑을 결대로 감아서 보관해주면 올풀림도 적고 좀 더 깔끔하게 모양 틀어짐 없이 보관하기 좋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파이핑 직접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파이핑 깔끔하게 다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